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디마리아 슈팅! 아깝네요. 크로스바 맞고 벗어납니다. 비에이라죠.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스타드 벨로드롬을 찾아주셨습니다. 아, 잡아놓고 슛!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박스 안쪽 반칙이죠. 페널티킥! 피케이입니다. 자, 주심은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 노란색 카드군요.
네.
해결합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대담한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공 잡는 이과인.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노호! 멋진 골이 터집니다. 들어갔어요. 아, 오늘도 스트라이커가 한 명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수비수가 골까지 넣어주면 뭐 더할 나위가 없죠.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오바메양, 비에이라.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메시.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사발레타, 에세키엘 라베치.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태클 들어갑니다. 오타멘디. 공 잡는 가고. 나갔습니다. 스로인. 에마뉴엘 뿌띠. 솔 캠벨. 뿌띠인데요.
티에리 앙리. 자, 수비 지역 잘 지켜냈습니다. 인터셉트합니다.
아, 위험한 상황을 아주 좋은 인터셉트로 차단을 했어요.
공 잡는 이과인. 비에이라. 자, 메시. 때렸어요. 아, 잘 처리했어요. 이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나 했습니다만 골키퍼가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로호. 공 잡는 메시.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스로인 공격. 발라. 디마리아인데요. 좋은 공격 기회. 이과인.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곤살로 이과인. 아, 오늘 컨디션 좋아 보였어요.
네, 오늘 이과인 선수 결정력이 살아있어요.
카일 워커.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메시. 자, 사발레타. 자, 사발레타 잡아놓고 슛! 수비의 멋진 블로킹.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리오넬 메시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 잡는 굴릿. 호나우두인데요. 검은 튤립 굴릿. 라베치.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손흥민 코너킥 처리 능력이 좋죠. 호나우두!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마르코스 로호가 처리합니다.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비에이라. 줄만한 곳을 찾고 있는 미하엘 발락. 공 잡는 마스체라노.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페르난도 가고. 마스체라노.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이 팀이 날개를 펼쳤습니다.
자, 연결되나요?
이과인! 잘 찼는데요. 옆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카일 워커입니다. 마르코스 로호. 다시 한번 앙헬 디마리아. 자, 메시. 공 잡는 굴릿. 손흥민. 메시인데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슈팅 시도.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루드 굴릿. 손흥민. 호나우두. 호나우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골키퍼 펀치. 좋은 기회. 공 잡는 이과인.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메시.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의 휘슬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계속 끌고 갑니다. 계속 끌고 갑니다. 아, 엄청난 돌파입니다.
아, 계속된 스프린트네요.
네, 수비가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라베치 공 잡는 가고 마스체라노 움직입니다. 백힐 좋습니다. 이과인 멋진 골이 터집니다. 골키퍼가 너무 흔들리는데요. 지금이라면 사실 정상적인 골키퍼는 막아줘야 됩니다. 아쉽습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어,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호나우두 쪽입니다. 크로스. 자, 사발레타, 메시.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죠.
공 확보하는 앙헬 디마리아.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